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드럼창고의 장실장입니다. 저희가 이번에 새로운 코너를 하나 만들었는데요. 가라지 기어라고 해서 일단 저 혼자 진행할 건 아니고요. 드럼몰이랑 닥터 드럼에서 많이 보셨을 수도 있는데 아니실 수도 있고, 페니레인님 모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 페니레인입니다.
네, 저희 페니레인님이랑 같이 이제 가라지 기어라는 거를 시작할 텐데요. 이게 뭐 하는 거냐면은 일단 여기 아이디어를 얻은 거는 그 기타로 굉장히 유명한 프리모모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. 거기에 Today Gear라고 해서 매일매일 하나씩 하나씩 장비든 악기든 설명하는데 되게 실질적이고 되게 써보니까 좋더라, 이 부분은 써보니까 별로였더라, 이런 걸 얘기해준 데 있는데 되게 도움이 되더라고요. 제가 기타도 안 치는 제가. 그래서 아, 우리도 저런 거 있으면 좋을 텐데 라고 하다가 생각해낸 게 가라지 기어입니다. 그래서 이제 어떤 이렇게 악기에 대한 그 스펙적인 눈에 보이는 이렇게 써있는, 글에 써있는 그런 것뿐만 아니라 실제로 써보니까 어땠다라는 그런 거를 말씀드릴 거고요. 그거를 저 혼자 하기 너무 어려웠기 때문에 우리 페니레인님이 필요했던 거죠.
네, 저는 이제 구매자로서, 그리고 또 아마추어 드러머로서, 또는 취미로 드럼을 하는 사람으로서 좀 솔직한 후기를 좀 남겨드릴까요?
네.
사실 이제 우리가 판매 사이트에 있는 동영상은 다분히 제가 봤을 때는 은근히 단점 얘기 안 하고, 왜냐면 이제 판매 목적이기 때문에 은근히 단점만 하고 장점만 이렇게 부각시켜서 판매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, 저는 또 프로 드러머가 아니고, 저 프로 드러머 아니 아마추어 드러머 입장에서 우리가 쓸 수 있는 거, 그러니까 왜 아마추어한테는 굉장히 어려운 부분들이 또 있어요.
별로 도움이 안 되죠? <laughs> 그럼요. 그죠?
이제 그런 부분도 제가 아마 솔직하게 얘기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참여하게 됐고요. 아마 이렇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제가 해볼게요.
아, 예. 그럼요.
예.
저희 드럼 창고에서 이제 하는 가라지 기어는 <clears throat> 저희들끼리만 이렇게 수닥수닥 떠들면서 이렇습니다 이런 게 아니고요. 정보를 좀 공유했으면 좋겠거든요. 저희가 써봤을 때 이랬습니다. 근데 여러분이 써봤을 때는 또 다를 수도 있잖아요. 그런 걸 좀 댓글로 남겨주셔서 모두가 이렇게 좀 공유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저희가 간혹 틀릴 수도 있어요. 왜냐면은 뭐 그럴 수 있죠. 예.
네.
<laughs> 그래서 어떤 아유 그거 아니다 막 이렇게 이러시는 것보다는 내가 써봤는데 이랬다. 내가 이런 상황에서 써봤더니 그땐 이랬다. 이렇게 좀 정보를 공유하는 이게 약간 이렇게 분위기 좋은 토론의 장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저희 얘기가 100% 옳은 얘기 아니에요. 그냥 저희의 생각이고 저희의 경험담이니까요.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경험담을 공유했으면 좋겠어요. 논쟁의 장이 아니라 생각의 공유, 정보의 공유, 그런 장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네.
자, 그러면 이제 다음 시간부터 저희가 악기를 하나씩 하나씩 꺼내가지고 설명할 텐데요. 앞으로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아유, 저야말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<laughs> 네, 감사하고요.
네, 감사합니다.
저희 드럼 창고 가족 여러분, 저희 앞으로 열심히 할 테니까요. 지켜봐 주세요. 감사합니다.